그 다음에 양능사리 유의바면 만약에 <clears throat> 능히 유의의 허물을 사리 떠나보내게 되면은 정리 교만 급방일이냐. 첫째, 유의의 허물 중에서 뭐가 있나? 교만심, 그 다음에 방일심, 게으름, 해태. 부처님께서 열반하시면서 저기 42장경인가, 유교경, 불유교경에 아주 신신당부한 것이 게으르지 마라, 방일하지 마라. 그 옛날에 강원에서 아침마다 외우는 게 여래 열반이 금 삼천재라. 여래께서 열반한 것이 지금 벌써 3000년이 됐다. 구불기로 하면 3000년이잖아요. 구불기. 구불기 있고 이제 신불기 있는데 지금 2500년대 불기는 남방불교라고 해서 신불기고, 옛날 이제 중국이나 한국이나 일본에서는 참 구불기 썼어요. 그게 3000년대 불기라. 그건 또 그대로 기록이 있어. 거기에 보면 이제 여래 열반이 금 삼천재라 열반한 것이 3000년이 됐다. 그렇게 이제 <clears throat> 세월이 그 무상하게 흘러갔는데 지금 게으름 피워서 어떻게 하겠냐. 방일하지 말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정진하라. 이런 이제 게송을 우리가 어릴 때 강원에서 외운 적이 있어요. 그리고 유교경에도 보면 방일하지 말라는 소리가 많고. 그래 이제 유의의 허물이라고 하는 것에서 첫째 교만, 지가 안다는 생각, 뭐 좀 조금 듣고는 안다는 생각, 그게 교만심이거든. 아이고 뭐 뻔한 소린데 하고 그래 버리는 거야. 그게 이제 <clears throat> 공부를 더 이상 진전이 없도록 하는 그런 요인입니다. 그래서 교만심과 방일심을 떠나게 한다. 양리교만 급방일이면 교만과 방일을 떠나게 할 것 같으면 정능경리 일체중이라 일체중을 겸하여 이익하게 한다. 모든 중생들을 다 함께 이익하게 한다. 열심히 사니까, 열심히 정진하니까, 열심히 자비행하고, 열심히 보시행하고, 열심히 봉사하니까 일체 중생을 이익하게 한다. 양능경리 일체중이면 만약 능히 일체 중생들을 겸하여 이익하게 한다면, 즉처 생사 무염 무피렴이라 고 생사에 처해도 피렴이 없다. 죽고 사는 거 관심 없어요.
열심히 중생을 위해서 봉사활동하고 중생을 위해서 자비행하고 중생을 위해서 사는, 중생 이익을 위해서 사는 사람에게는 자기가 죽는가 사는가 관심 없어요. 생사에 있어도 처생사 무피령이야. 생사에 처해도 필연이 없어. 피곤하거나 싫어함이 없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거 다 견뎌낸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보살심이죠. 제대로 된 보살심입니다. 뭐 내가 죽을까 어쩔까 병들까 다치면 어쩔까 이런 생각 전혀 안 하죠. 중생을 위한 그 열정이 그냥 불타오르는데 언제 뭐 자기 안락 생각할 겨를이 어디 있습니까? 참 별을 내가 공부하다가 별을 쳐놨어. 즉처 생사 무필령이다. 생사에 처해도 필연이 없다. 저도 이거 공부할 준비하면은 피곤하고 힘들고 아파도 공부하는 것만은 등한시 안 해줘요. 열심히 하게 됩니다. 이거 제대로 내가 소화를 해야 설명을 제대로 하지. 제대로 소화도 못하고 안 그래도 소화해도 제대로 설명을 못하는데 소화 제대로 못해놓으면 설명이 제대로 나가지나 안 나가지지. 예. 그러니까 스님들도 뭐 강의도 하고 법문도 하고 뭐 포교도 해서 많은 포교하시겠지만은 나는 늘 주의가 그거야. 1시간 강의를 위해서 10시간 준비하는 거야. 이건 철칙이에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1시간 강의가 있다면 그 강의를 위해서 10시간 준비해요. 근데 10시간 아니라 뭐 20시간, 30시간 준비하는 얘가 허다했으니까. 허다하죠, 그것도. 그것밖에 다른 길이 없어. 명강의는 정도가 없어. 준비밖에 없다. 내가 그 전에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강사로 시작하고 할 때, 야, 어떻게 하면 강의를 잘할까? 어떻게 하면 강의를 잘할까? 잘하는 방법이 있을 텐데, 있을 텐데 해가지고 서점에 나가서, 명강의, 예. 장안에서 아주 명강의로 소문난 사람들 이야기만 쭉 모아놓은 책이 있어요. 또 많아, 그런 것도. 강의 잘하는 방법도 있고, 강의 잘하는 사람들의 사례를 모아놓은 거 있고. 거기에 그 명강의로 소문난 사람들의 그 글을 보면은 거의 다 준비뿐이다. 그래서 준비뿐이다. 열심히 준비하는 것밖에 없다 이거예요. 원고 본 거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10번 20번 보는 거예요. 익숙한 원고라도 또 보고 또 보고. 10번 20번 봐놔야 비로소 이제 이야기가 되는 거지. 그거 소화 못하고 저희 세미나 같은 거 할 때 가보면은 원고 뜨듬뜨듬 읽고 말잖아. 그거 제대로 소화 못하고 온 사람들이야. 준비를 제대로 못하고 온 거야, 그거.
그러니까 스님들 법문할 때도 <clears throat> 포교당에서 포교할 때도 충분히 준비하는 것. 모든 명강사가 전부 한결같이 하는 소리가 준비뿐이다 그랬어요. 즉처 생사 무필염이니 생사에 처해도 필염함이 없음이니, 약처 생사 무필염이면 만약에 생사에 처해도 죽고 사는 상황에 처하더라도 필염이 없으면, 싫어함이 없을 것 같으면은 정능 용건 무능성이라, 아주 용감해가지고, 용건, 이건 이제 용감보다도 더 멋진 표현이다. 용건해서, 용감해서 능히 이길 자가 없다. 그렇죠. 아주 씩씩하죠. 생사도 두려워하지 않는데 뭐 그 누가 거기 감히 이길 수 있겠어요. 참 좋은 표현입니다. 이게 이 오지 내용이. 그 다음에 육지. 양능 용건 무능성에 만약에 용건해서 능히 이길 자가 없을 것 같으면 정능발기 대신통이라 큰 신통이 저절로 일어난다. 신통을 일으킬 수 있다. 양능발기 대신통이면 만약 대신통을 일으킬 것 같으면 즉지 일체 중생행이라 일체 중생의 행을 다 환하게 한다. 그 다음 칠제 약지 일체 중생행이면 만약 일체 중생의 행을 잘 알 것 같으면은 정능 성취 제군생이니라 곧 능히 모든 군생들을 성취시킨다. 모든 중생들을 성숙시킨다. 모든 중생들을 제도시킨다. 이 뜻입니다. 이 성취란 말이 참 뜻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 성취, 무슨 불사 성취, 그 말 속에는 얼마나 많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와 같이 일체 중생을, 모든 군생들을 성취시킨다, 성숙시킨다, 교화시킨다, 이런 뜻입니다. 그 경전에 우리가 많이 보아왔듯이 성취 중생이란 말이 많죠. 양능성취 제군생이면 만약에 제군생들을 성취시키면 즉득선선 중생진이라 곧 중생들을 선습 잘 포섭하는 지혜를 얻게 된다. 참 이게 어렵단 말이에요. 중생들에게 마음 하나 다치지 않게 하고 마음 상하지 않게 하고 다 그걸 어떻게 어떻게 구슬려 가지고 제도하고 선도하는 그런 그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참 어려운 거죠. 중생을 잘 포섭하는 그런 지혜를 얻게 되느니라. 중생을 잘 포섭하는 지혜를 얻게 될 것 같으면 정능성취 사섭법이니라 고 사섭법을 성취하게 되느니라. 사섭법을 성취하게 돼. 보시, 애어, 이행, 동사. 중생 제도하는데 필수 요건, 제일 중요한 것.
육바라밀도 좋지만 이게 더 중요해요. 중생제도 하는 데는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없어. 보시. 주는 사람 치고 미운 사람 없어. 그 전에 그런 이야기 했죠. 왕이 평소에 하고 싶은 소리 한마디씩 다 하기로 했는데 왕 보고 한마디 하라니까 저기 강원도 시골에서 어떤 촌노가 <clears throat> 강원도에서 나는 어떤 꽃감 겨우겨우 말려가지고 아껴놨던 거, 때가 꼬지꼬지 묻은 거라도 들고 와가지고 왕이라고 정성스럽게 하나 바치는 거. 그거 뭐 왕인데 그거 뭐 꽃감 그거 귀할 까닭에 뭐가 있습니까? 하지만은 그거라도 갖다 주는 놈이 이쁘더라 이거지. 그래 보시가 최고인 거예요. 육바라밀에도 그래 보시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애어라고 하는 것은 사랑스러운 말, 사랑스러운 말. 일본의 식당에 들어가 보면은 애어라고 식당에 딱 써붙여놨어. 그 종업원들 보라고. 종업원들이 저거 보고 손님들에게 아주 친절한 말 쓰라고 그렇게 애어라고 딱 써붙여놨더라고요. 사섭법주의 좀 불교 국가니까 우리나라에 비하면은 그 나라는 완전히 불교 국가나 다를 바 없으니까. 그 일반 식당에도 작은 식당에도 그런 용어를 써붙여놓은 거예요. 이행동사, 이롭게 하는 거, 자기 이로울 대로 해주는 거. 그 다음에 동사서, 같이 일을 같이 하는 거. 양능성취 사섭법이야 만약 사섭법을 성취하면은 즉여 중생 무할리며 중생으로 더불어 무한한 이익이 있다. 무한한 이익이 있다. 중생들에게 무한한 이익이 있다. 야기가 중생 무한이면 만약 중생으로 더불어 무한한 이익이 있을 것 같으면 즉구 최성 지방편이다. 가장, 가장 수승한 지혜 방편을 갖추게 된다. 가장 수승한 지혜 방편을 갖추게 된다. 약구 최성 지방편이면 가장 수승한 <clears throat> 지혜 방편을 갖추게 되면 즉주 용맹무상도, 용맹무상도에 머물게 된다. 용맹한 무상의 도에 머물게 된다. 만약 용맹하고 무상한 도에 머물게 되면은 정능최진체 마이라 모든 마구니를 꺾어 없애는 힘을 갖추게 된다.
모든 마구니를 꺾어 없애는 힘을 갖추게 될 것 같으면 정능초출 사마경이다. 네 가지 마구니의 경계에서 뛰어나게 된다. 마구니의 경계에서 네 가지 마구니는 번뇌, 번뇌마, 번뇌도 마구니고, 오음, <clears throat> 색수상행식 오음도 이것도 마구니고, 그 다음에 사마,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마구니고, 그 다음에 이제 타화 자재철마라고 해서 거기는 이제 선행을 하지 않는 지역이다. 그래서 선행을 방해하는 마구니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사마입니다. 양능촉출 사마경이면 네 가지 마구니의 경계에서 뛰어나면은 즉덕지어 불퇴진이라 불퇴지, 물러서지 아니한 지위에 이르게 된다. 즉덕지어 불퇴지면 불퇴지에 이르게 되면은 정무생 <clears throat> 신법인이라 무생 신법인, 생멸이 없는 깊고 깊은 법의 진리를 얻게 된다. 생멸이 없는 깊고 깊은 법의 진리를 얻게 되면은 즉위제불 소수기라 모든 부처님으로부터 수기를 받는 바가 된다. 수기하는 바가 된다. 수기, 너도 부처다. 당신도 부처님, 당신은 부처님, 사람이 부처님이라고 하는 그런 보증을 하게 된다. 수기는 보증. 법화경에서 이 수기에 대해서는 참 여러 번 이야기가 되어 있죠. 뭐 수기품, 500제자 수기품, 유학, 무학, 인기품, 수기에 대한 품만 세 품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상불경 보살품도 사실은 수기나 마찬가지고, 아주 수기에 대한 이야기가 많죠. 결국은 궁극적으로는 사람이 그대로 부처라고 하는 사실을 부처님이 알았고, 또 그것을 이제 수많은 방편설법을 하시다가 최후의 마지막 카드로서 열반을 앞두고 부처님께서 비장해뒀던 가르침, 그것은 곧 모든 사람이 그대로 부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증하는 이야기, 이것이 이제 부처님이 마지막 설법으로서 세상에 내놓은 최후의 카드야. 그게 인불사상, 사람이 부처라고 하는 사상이라는 거죠. 그게 수기입니다.
그 다음에 굳이 약득재불 소수기면 만약 모든 부처님으로부터 수기하는 바를 얻게 될 것 같으면 즉 일체불 현기전이니 모든 부처님이, 일체 부처님이 그 앞에 나타나게 된다. 그렇죠. 이미 부처라고 하는 수기, 보증을 확실하게 얻었고 거기에 대한 확신이 선다면은 모두가 부처님으로 보일 테니까 일체불이 현기전, 일체 모든 부처님이 그 앞에 나타남이 되는 거죠. 아, 이거 신기한, 정말 아주 정확하고 필요한 이치입니다. 어디서 부처님이 와서 나타나는 게 아니죠. 지금 있는 내 가족, 내 이웃, 내 친척, 그 모든 사람들이 전부 부처님으로 보인다는 거죠. 부처님으로 보이니까 부처님으로 나타난 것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 수기가 그래 중요하다니까. 부처님으로부터 부처라고 하는 보증을 얻게 되면, 수기를 얻게 되면, 사람이 부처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면은 모든 사람이 부처로 보일 테니까 현기전이죠. 일체제불이 그 앞에 나타나는 것이 된다. 아주 중요한 이치입니다. 이건 아주. 약 일체불 현기전이면 만약 일체불이 그 앞에 나타나게 되면은, <clears throat> 즉이제불 소 응념이니 곧 모든 부처님이 응념하는 바가 된다. 기억하는 바가 된다. 제불이 다 기억해주고 생각해주는 바가 된다. 같은 입장이 되는 거죠. 응념하는 바가 되니. 네? 한 칸 뛰어넘었어? 아, 그러네. 모든 부처님이 현전함이니 모든 부처님이 현전함을 얻게 될 것 같으면 저교 신통 신밀용이니라. 신통이 깊고 밀밀한 그 작용을 깨닫게 된다. 요는 깨닫는다. 신통의 신미료, 신통의 깊고 비밀한 그런 작용을 알게 됩니다. 약요 신통 신미령이는 만약 신통이 깊고 비밀한 작용을 깨닫게 되면은 즉이 제불 소호령이니라 소응념이니라 모든 부처님이 응념하는 바가 된다.
약이 재불소 응념이면 만약 모든 부처님의 응념하는 바가 되면, 기억해주는 바가 될 것 같으면, 즉이 불덕 자장엄이니라. 곧 불덕으로서, 부처의 덕으로서 자신을 장엄하게 된다. 아, 좋은 내용이죠. 부처의 덕으로서. 우리는 참, 뭐 덕이랄 게나 있나요? 정말 형편없는 존재인데, 부처님이 우리를 기억해주고 저 앞에서 말하자면 수기를 받고, 그러면 모든 부처님이 앞에 나타나고, 모든 부처님이 앞에 나타나면은 신통도 알게 되고, 신통을 알게 되면 부처님이 우리를 기억해주고, 부처님이 기억해줄 것 같으면 그것이야말로 우리들 자신을 부처의 장엄으로 우리를 장엄하게 된다. 즉이 불덕 자장임이라. 부처의 덕으로서 스스로를 장엄하게 되느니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십지 신업의 덕이라 그랬죠. 신업의 덕. 이거 하나만 더 해야 되겠네. 약이 불덕 자장이면 만약 부처의 덕으로서 스스로를 장엄하게 되면 부처의 덕으로서 우리의 자신을 장엄하게 된다. 아, 참 부러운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될 것 같으면 즉획 묘복 단음신이라 미묘한 복으로서 단음한 몸, 아주 아름다운 복, 아름다움의 복이 묘복입니다. 묘복. 복 중에도 여러 가지 복이 있겠죠. 묘복, 아름다움의 복으로서 단음한 몸을 얻게 된다. 묘복으로서 단음한 몸을 얻게 될 것 같으면 신업의 덕이니까 부처님의 모습을 상상하면 되겠죠. 묘복으로서 단음한 몸을 얻게 될 것 같으면은 신황요 여금산이라. 몸은 아주 빛이 나. 마치 금산과 같아. 저 금정산이 완전히 황금으로 됐다. 그랬을 때 거기에 햇빛이 비치면 얼마나 참 빛나겠습니까? 빛나는 것이 금산과 같다. 부처님 몸을 금산에다 비유를 들어 하지요. 약신황요 여금산이면 만약 몸이 빛나서 금산과 같이 되면 즉상장엄 30이니 곧 상장엄 30 이상으로 장엄하게 될 것이다. 만약에 30 이상으로 장엄하게 될 것 같으면 즉 수호위 음식이다. 그 다음에 80종호, 수호는 80종호죠. 80종호로서 어목 아주 장엄하게 잘 꾸미게 될 것이다.
수호로서 수호를 갖춰서 음식을 삼으면, 음식이 되면 80종으로서 음식을 하게 되면은 즉신광명 무한량이니라. 그 몸의 광명이 한량이 없을 것이다. 즉신광명 무한량이면 그 몸의 광명이 한량이 없을 것 같으면 즉 부사의 광장엄이라. 불가사의한 광명으로 또한 장엄하게 되느니라. 야 부사의 광장엄이면 만약 부사의 광명이 장엄하게 될 것 같으면 즉광즉출, 기광즉출 제연하여 그 광명에서 곧 모든 연꽃이 피게 되리라. 그 광명에서 온갖 연꽃이 다 피게 돼 제연화가 나오게 될 것이다. 기광약출 재연하면 그 광명에서 만약에 온갖 연꽃이 피게 되면은 즉 무량불 좌화상 아니라 그 연꽃에는 한량없는 부처님의 꽃마다 꽃마다 전부 앉아있는 모습이 있을 것이다. 연꽃 위에 한 꽃에 <clears throat> 꽃 하나, 연꽃 하나 위에 부처님이 한 분 앉아있다 하는 그런 내용들은 경전에 흔히 있습니다. 무량불이 연꽃 위에 앉아있다. 이런 그림들을 그리죠. 탱화도. 이거 그림으로 그려놔도 좋을 것 같아요. 연꽃을 잘 그리고 그 위에 부처님을 잘 그려서 얹혀놓고 그걸로서 그냥 온 그 법당의 벽을 장엄을 하든지 뒤에 탱화를 이렇게 장엄을 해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크게 뭐 돈도 많이 들 것도 아니고 하나만 딱 그래가지고 찍으면 되니까 똑같이. 예. 연꽃 하나 위에다가 부처님 잘 그려놓고 그래놓고 다 배열만 잘 해가지고 그걸 뭐 그런 그림 배열 참 잘한 것이 내가 어디서 봤는가 하면은 비구니 스님들 회관, 그게 광명사인가요? 거기 뒤에 배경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뒤에 탱화를 아주 새롭게 디자인을 했는데 불상을 가지고 참 불상 그림이라. 불상 그림인데 그 배열이 아주 뛰어나. 그 안 가본 사람들은 한번 가볼 만해요. 그 비구니 스님들 불교 회관, 불교 비구니 총무원택이죠. 거기에 불상을 그 작은 불상에서부터 큰 불상으로 차근차근 차근 크게 해가지고 아주 모양을 잘 했는데 그런 디자인 처음 봤어.
그래 거기서 내가 <clears throat> 삼성병원이 그 옆에 있잖아요. 병원에 가면서 그 법당에 들렸어. 앞으로 몇 번 지나다가 한번 들렸어. 법당을 보니까 하도 환희심이 나가지고, 야, 이 법당 참 좋다고, 그렇게 찬탄을 거기서 이제 몇 번 했더니, 그 다음 해 그 인연으로 바로 거기서 이제 비구니 회관에서 법문 요청이 왔어. 유마경을 강설해 주십시오 라고 해갖고 3일간을 이제 유마경 강설을 거기서 하게 됐어요. 그 사람이 한 생각 낸다는 게 그래 무서운 거예요. 법당 보고 환희심에 아주 정말 환희심이 났어요. 청하지 않는데 내가 어떻게 가? 그래서 내가 유마경 강설 책을 썼잖아. 유마경 강설 책 받았죠? 예. 그 인연으로 유마경 강설 책을 내가 뭐, 그 다음에 이제 학원은 법문 청을 안 하니까 내 혼자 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내 혼자 그냥 유마경 강설 계속 썼지. 그래갖고 한 2년 걸려서 유마경 강설 책이 한 권 나오게 된 겁니다. 그 유마경 강설은 그래서 그 인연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도. 예. 그래, 한번 스님이 한번 그 법석을 마련하세요. 그렇게 간단한 일이 아닌가 봐. 그 다음에 한다고 하고 또 그 다음에 한다고 소문만 무성하더니 그만 무위로 돌아갔어요. 아무튼 그 광명에서 곧 연꽃이 나온다. 그 광명에서 만약 연꽃이 모든 연꽃이 나올 것 같으면 한량없는 부처님이 연꽃 위에 앉아 있을 것이다. 부처님이 무량불이 좌연하 연상이라 화상 연꽃 위에 앉아있다. 시연시방 미불 <clears throat> 변하면은 시방에 그러한 모습이 두루하지 아니하니 없음을 시연하며 모두 모두 시방에 그러한 모습이 꽉 찬 것을 부처님이 연꽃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시연해서 정능 조복 제중생 하나니 곧 능히 다 능히 모든 중생들을 조복하나니 양능여시 조복 조중생이면 이와 같이 만약 능히 이와 같이 중생을 조복할 것 같으면은 즉현 무량 신통력이니라 곧 한량없는 신통력을 나타내리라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신심을 확실하게 우리에게 정립시켜주는 그런 현수품. 앞에도 전부 십신법문인데 이 현수품이 주로 이제 십신을 위주로 설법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clears throat> 현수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